윤석열 정부의 의대 정원 확대 계획을 말씀하시기로 하셨는데 사실상 무기한 연기됐다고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어찌됐든 의대 정원에 대한 국민들의 관심이 뜨겁다 보니까 어제죠. 한덕수 총리께서도 의대 정원의 국민 상당수가 지지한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한 언론에서도 설문조사를 보면 조사 대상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의과대학 입학 정원 증원을 찬성하는 것으로 나타났고요. 이들 중에는 육십오 퍼센트는 한 번에 오백 명 이상을 늘리는 것에도 찬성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지역의사제도 도입에도 찬성한 사람이 팔십사 점 삼 퍼센트나 달했는데요. 원장님께서도 지금 현재 보건의료 원장이시기도 하시지만 경북대 의대를 졸업하신 후에 오랫동안 대구 경북 지역 의료계에서 활동을 하셨고 또 지역보건의료 활성화를 위해 많은 고민을 해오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관련해서도 작년이죠. 우리 정호영 복지부 장관 후보 인사청문회 당시에 뭐 개인적으로 친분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때 원장님께서 에스엔에스에 올린 글이 있었습니다. 이게 지방 국립대 병원의 현실을 좀 공개하는 글인데요. 원장님께서는 경북대병원 인턴 정원 팔십오 명에 지원자 수가 육십칠 명이어서 다 뽑아도 열여덟 명이 부족하다. 그래서 인턴 자리가 다 차지 않으니 이 병원은 지원이 곧 합격이다 하는 이 사실이 알려지면 내년부터는 전공의를 다 채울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언급도 하셨고요. 또 수도권 출신 의전 학생들이 졸업하자마자 수도권으로 돌아가고 경북대병원은 전공의 지원자 감소로 이어지는 것이 현 상황이다. 그리고 이런 말씀 해주셨어요. 암담한 지방 소멸 현장이라는 표현까지 쓰셨습니다. 원장님 말씀에 적극적으로 공감을 하고요. 이것이 지방의료의 현실이고 또 저를 비롯해서 우리 당 의원님들이 이야기하고 싶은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의대 정원 확대를 통한 정책 목표는 우리가 단순히 의사 수만 늘리는 것이 절대 아니고 원장님이 말씀하신 지방의료 체계 붕괴 문제를 비롯해서 필수 의료, 공공의료 기반을 확충하여 국민 여러분께서 전국 어디에서나 제대로 안전하게 진료를 받을 수 있는 인프라를 구축하는 것이 정책 목표일 것입니다. 그래야지만이 늘어난 의대 정원은 지역 의과 대학에서 배정을 하고 또 이들이 그 지역에 남아서 필수 의료 체계를 책임지도록 하는 체계를 반드시 함께 만들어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지 않으면 정원 확대로 늘어나는 의사들이 지금처럼 분명히 수도권 지역과 또는 미용이라든지 성형 분야로 더 많이 흘러갈 것이고 또 필수 의료와 지역 의료 붕괴 현상은 해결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원장님은 대구 경북에서 오랫동안 지역 의료 체계를 지켜온 의료인이시고 또 이러한 상황과 대책은 또 무엇이 있을지 좀 짧게 부탁드리고요. 또 한 가지 더는 건보공단의 이사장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셨냐. 의대 정원 확대로 인한 낙수 효과는 미비하지만 미용 의사가 늘어나고 건보공단의 재정 부담도 커질 것이라고 답변을 하셨는데 원장님께서는 이러한 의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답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먼저 뭐 앞에 그 말씀하신 의원님 어, 질문에 대해서는 저도 의사 수가 좀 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국립대 병원에서 오래 근무했었고 또 작년에 지방 어, 안동의료원이라는 도립병원에서 근무해 보니까 아, 의사가 이, 참 구하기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 자원은 좀 확실히 확정돼야 되는 거나 이게 뭐 체험을 했, 했었습니다. 그 규모가 얼마나 될지 어떤 방법으로 할지 또 정책적인 배려는 어떻게 해야 될지는 어, 제가 깊이 생각해 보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지금부터 좀 신중하게 생각해서 확충하는 안을 해야 될 것 같고, 낙수 효과라고 어제 그것도 나왔고 했는데 제가 밤새 좀 낙수 효과라는 걸 생각을 해봤는데, 낙수 효과라는 거는 수도권, 그다음에 지금 미용이나 성형이나 근골격계 이걸 채우고 남는 사람들이 지방에도 가지, 가고 공공의료도 가지 않겠나, 이런 것 의미가 참 강한 것 같아서 그 낙수 효과라고 하는 용어 자체가 적절하지 않겠다. 제일 필요한 공공의료나 그다음 그 필수 의료에 들어가고 거기에서 넘치는 사람들이 그다음 미용이나 성형에 가야 되기 때문에 저는 낙수 효과는 오히려 반대로 좀 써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 소신을 잘 지켜주시길 바라겠습니다.